그 손실보전금 육백만 원 저 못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 받았다 그랬는데 저 못 받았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멍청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당연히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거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지고 놀았다는 생각뿐이 안 들어요. 잠실 교통회관에 몇천 명씩 모여가지고 그걸 갖다 행정명령 이행서 발급해준다고 그렇게 해놓고는, 아휴, 그래서 그걸 발급해놓고는 그렇게 장난치고 가지고 놀고 있으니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 갖다 육백만 원 갖다 그렇게 차등 지급하고, 하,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또 일일이 또 밤에 일하라고 전화 오고 그러면 짜증나요. 저 못 받았어요. 못 받았고, 그 일단 뭐 지금은 온라인 행정 심판을 그냥 청구한 상태고요. 그 제가 청구한 거 그냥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 네이버나 다음에 그 온라인 행정심판 이렇게 검색하면은, 온라인 행정심판 검색하면은 떠요, 이렇게. 예. 온라, 온라인 행정심판 검색하면 이렇게 떠요. 네이버에, 네이버나 다음에 온라인 행정심판에서 검색, 이렇게 검색창에 검색 치면 뜨거든요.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이렇게 그 검색해 보면은 온라인 행정심판 딱 클릭하면, 여기 클릭, 클릭하면은 이렇게 떠요. 이게, 이게 온라인 행정심판 이, 이, 이 저기 온라인 행정심판에 가서 떠요. 이렇게, 이렇게 페이지가. 그럼 여기서 떠서 그 온라인 행정심판 청구를 클릭하면은 되는데, 이걸 로그인해야 돼. 로그인하고 나서 어 뭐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하든가 뭐 공인인증서를 하든가 뭐 그렇게 로그인을 해서 에, 온라인 행정 심판 청구 그걸 클릭해서 클릭하면 이렇게 떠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페이지가 떠는데, 여기서 제가 제가 한 거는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떠가지고 그냥 쭉 이렇게 그, 그냥 입력시켰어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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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시켰는데, 음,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뭐 이거라도 해야지 어떻게 방법이 지금 없더라. 이거 비용은, 비용은 발생하지 않아요. 그냥 무료예요. 예, 온라인으로 그 대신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여기 이제 자기 정보 같은 거 이제 쭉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예, 이게 처분처명이 소상공인진흥공단, 소상기, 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이렇게 쳐야 이제 여-, 그럼 여기 주소하고 딱 떠, 떠요. 여기가 이 처분청 명에다가 어, 중기부였었는데 바뀌었어요. 바뀐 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왜 바뀌, 왜 바뀌었는지 이유는 모르겠어요. 일단 뭐 중기부에서 뭐 무슨 일이 발생한 건지 모르겠어요. 자주 바뀌는 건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청구 취지, 그 밑에 청구 내용 쓰는 게 있어요. 청구 취지, 청구 취지 저는 이렇게 썼어요. 아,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청구인에게 한 손실보전금 이의 신청 부지급 처분을 취소하고 지급 처분을 이행한다라는 재결을 구한다.
청구 취지, 예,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청구인에게 한 손실보전금 이의신청 부지급 처분을 취소하고 지급 처분을 이행한다는 재결을 구한다. 그다음에 이제 청구 이유가 그다음에 쓰는 란이 있어요. 청구 이유 쓰는 란. 거기에는 이게 사건 개요. 사건 개요는 에, 제가 쓴 예예요. 저는 사건 개요에 이렇게 썼어요. 청구, 이렇게 첫 번째 청구 취지, 청구 이유 이렇게 있는데, 청구 취지는 이제 소상공인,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청구인에게 한 손실보전금 이의신청 부지급 처분을 취소하고 지급 처분을 이행한다라는 재결을 구한다. 이렇게 쓰고요. 네, 사건 개요에는 자, 그 다음에 청구 이후에 사건 개요, 어, 청구인이 매출액 감소 기준 미충족했다는 이유로 피청구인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청구인에게 손실보전금 이의신청 부지급 처분을 하였다. 그 다음에 사건 경위, 청구인이 이 사건 당일 방역지원금 일, 이 차 수령과 방역 행정명령 이행 확인서 제출하면 매출 감소와 상관없이 지급 대상이라고 공문에 나와 있어서 제출했는데 피청구인은 매출 감소 미충족이라는 이유로 청구인에게 이 차고를, 이 사건을 처분하였다. 이렇게. 자, 사건의 경위가 청구인이 이 사건 당시 방역지원금 일, 이 차 수령과 방역 행정명령 이행 확인서를 제출하면 매출 감소와 상관없이 지급 대상이라고 공문에 나와 있어서 제출했는데 피청구인은 매출 감소 미충족이라는 이유로 청구인에게 이 사건을 처분하였다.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기타 란에는 그냥 청구인이 개인 택시 하면서 남들보다 일을 열심히 해서 매출이 조금 많다는 이유로 육백만 원이라는 큰 돈을 지급해주지 않았다. 개인 택시 운행하지 않는 조합장, 지부장 매출 영 원인데도 육백만 원을 지급해 주었다. 또 울릉도에 같은 경우는 다 현금 받는 게 에, 관습처럼 되어 있는데 현금 거래를 했기 때문에 매출이 잘 잡혀서 울릉도 사람들은 어, 백 퍼센트 다 손실보전금 육백만 원을 지급받았다. 이에 억울하다. 손실보전금 육백만 원을 조속히 지급해라. 뭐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음, 거기 그 이행 누르는 라인이 있어요. 이행을 눌렀거든요. 이행 이행 누르는 라인이 있고 그 밑에 보면은 이행, 이걸 이행해라 해서 이행을 눌렀어요. 그 이행 누르는 라인이 있어요. 그다음에 온라인에 신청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 파일 첨부는 그 행정명령 이행 확인서랑 그냥 그것만 첨부했어요. 저는 그냥 다른 거 첨부하지 않았어요. 첨부는. 그래서 제출하기 누르면은 제출하기 누르면 이렇게 제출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그냥 뭐 방법이 없어요. 그냥 어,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잊었어요. 저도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저는 뭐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어, 어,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멍하니 있었어요. 솔직히 뭐 무슨 말 하기도 이거 내가 나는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나올 거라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내가 그 얘기도 들었거든요. 그게 그 진짜 통하는 내용도 듣고 그런데 중기부랑 그 서울시청이랑 통화하는 내용도 들었거든요. 근데 물론 뭐 지급해야겠다 뭐 이렇게 얘기는 백 퍼센트 한 게 아니, 아니지만은 그 얘기 들은 건 아니지만은 일단 지급하는 쪽으로 저는 그렇게 얘기 들었거든요. 제가 그냥 그렇게 제가 흘려들었는데 그런데 아마 중기부에서 아마 그 피해, 그거를 그렇게 이렇게 해놓고는 이제 또 이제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으로 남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무튼 뭐, 뭐는 여러 가지 무슨 뭐 무슨 사연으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정확한 건 모르겠으니까 제가 뭐 돈을 지급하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뭐 제 돈으로 주는 것 같으면 뭐 다 주 공평하게 주면 속이 편하겠죠. 이게 이거에 대해서 더 신경 안 쓰고 싶죠. 저희도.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출한 거 이렇게 뭐 그냥 화면으로 그냥 그냥 간단 이렇게 내, 이렇게 넘기는 거 그냥 간, 요, 요, 그 내용만 쓴 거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그냥 예, 뭐 다른 거는 뭐 없어요. 그냥 여기 그냥 쭉 그냥 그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그 그 온라인 온라인 행정심판 청구 그걸 클릭하면 거기 여기에 다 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제출하는 건 그냥 뭐 간단하게 뭐 오래 시간 오래 걸릴 것도 아니고요. 뭐 이게 아 있으니까 그냥 하는 거지. 사실 지금 뭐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laughs> 다들 그렇게 그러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거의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 이거 어 이렇게 뿐이 일단 뭐 해서 또 답변 기다리고 이런 방법뿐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렇게 했어요 그냥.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물어보셔가지고 어 제가 뭐 이거 또 사실 좀 음 어제도 좀 생각 좀 하다가 그냥 그냥 이 생각 저 생각하다 그냥 이거에 대한 말씀 물어보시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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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냥 또 어떤 분이 또 물어보시길래 자꾸 또 물어보시고 물어보시고 그러길래 그냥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냥 어, 다 답답하시겠죠 전부 다. 그런데 뭐 어, 몰라 세상 좀 억울한 일 겪을 수도 있어요 많이. 근데 이건 너무 억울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하, 뭐 택시하는 사람은 완전히 그 우습게 알고 이렇게 막 행동하는 것 같아요. 막 이천 명, 몇천 명씩만 모여서 그 잠실 교통에 안에는 모여서 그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게 뭐 하나 보면은 또 아까 어떤 제 아는 지인은 또 뭐, 뭐 집에 가는데 택시 문을 열어서 어디 가냐고 물어봐서 집에 들어간다고 그랬더니 문 닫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승차 거부로 고소를 했다고 뭐 신고를 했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에 대한 또, 또 골치 아프 신고 들어가니까 또 짜증나죠. 일단 뭐 어찌됐든 간에 그런 건 뭐 택시 하는 사람은 무슨 뭐, 뭐, 뭐 기름값도 안 나오면 가까운 거리 뭐 콜도 골라 잡지 무슨 뭔 거 우리가 돈 돼야 가지 돈이 안 되면 어떻게 가요? 우리 가스값은 계속 올랐는데 아, 진짜 그런 거 생각하면 택시 하는 사람은 무슨 뭐 진짜 무슨 뭐, 뭐 취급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조합은 조합대로 그냥 개 날리고 그냥 아휴 좀 어이가 없습니다. 어떨 때는 한심스럽고 그냥. 그래서 일단 뭐 어이가 없지만 뭐 어쩌겠어요 그냥. 그냥. <laughs> 근데 진짜 헛웃음뿐이 안 나와요. 진짜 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이거 그리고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어, 이해가 안 가. 진짜로 나라에서 이렇게 이렇게 행동할 줄 몰랐어요. 이 지급 안 할 줄 몰랐어요. 저는 진짜 꿈에도 거의 육백만 원이면 어마어마하게 큰 돈인데 완전히 완전히 바보로 만들어요. 바보로. 이게 못 받은 사람들을 갖다 받은 사람들이 또 어떨 때 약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바꿔서 이거 뭐 아주 엄청 뭐 아유, 아무튼 그런 것도 많이 이 국민, 국민들 간에 또 같이 이렇게 일하면서도 이런 거 갖고 이질감을 느끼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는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제가 이거 이래서 말씀드리고 말고 뭐 말씀드리고 말고 이렇게 뭐 할 그것도 뭐 지금 사실 하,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웬만하면 저도 그냥 참고 참고 그럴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그렇게 그냥 다들 그러실 거예요 아마. 예, 예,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요 그 온라인 행정심판 이거에 대해서 뭐, 뭐 또, 또, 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이거 뭐 내가 또 이거 또 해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해라는 건 아니에요. 이거 제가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 없으니까 저는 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또 제가 해라 한 것처럼 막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어, 제가, 제가 뭐 강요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저 모든 말에 제가 강요한다고 하, 드실, 들으실 분도 아니고, 그런 강요도 할, 해서는 안 되고, 또, 근데 그런 뉘앙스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은, 음, 있어요, 꼭. 그러니까 저는, 저는 항상 뭐 제가 뭐 어쩌고저쩌고 뭐 말씀드린 건 제 참고로 그냥 말씀드린 거 제가 드리는 말씀들은. 예. 예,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